오냐나무의 글을 쓴 이효담이라고 하는 글 작가고요. 저희 터득골 북샵이라고 하는 저희 지역 서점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소개가 됐었고, 이번에는 이제 음마갱갱이라는 연희극단에서 인형극을 만들게 되었어요. 오냐나무는 원래 깔빠따루라고 하는 그 인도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예요. 두려움에 사로잡힌 나그네가 이제 호랑이에게 잡아먹히는 이야기로 끝나는데, 그렇다면 두려움이나 우리가 걱정, 근심을 어떻게 내려놓고 자기가 원하는 소원에 집중할 수 있을까 의문을 갖고, 아냐벌레라고 하는 미물이라고 얘기하는 아주 작은 존재가 우리의 걱정, 근심을 해결해 줄 수 있다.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창조하고 어떤 삶의 주인으로서 살아가는데 명상을 통해서 잘 해결해 나가기를 바라고요. 더 아이들이 보다 더 건강하게 자기의 삶을 창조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